바울은 아시아에서 당한 고난이 너무 혹독하고 감당하기 어려워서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고, 마치 마음에 사형 선고 받은 것 같다고 고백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상황에서 그는 입을 열 때마다 불평이 아니라 원망이 아니라 감사와 찬양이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골로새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기도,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러분, 콕콕콕 찌르면 사도 바울은 입에서 감사, 감사, 감사가 나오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콕콕콕 찌르면 왜 찔러 그러잖아요. 콕콕콕 찌르면 아파 그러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콕콕콕 찔러도 감사, 감사, 감사가 나온 사람이더라. 그러면서 우리에게 쉬지 말고 감사하라고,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이야기해요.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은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사람이면서도 모든 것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은 육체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있음에도 건강한 사람들에게 감사하라고 권하고 있는 거예요. 억울하게 갇힌 빌립보 감옥에서 감사와 찬양을 밤새도록 하다가 지진이 일어나서 착고가 풀리고 옥문이 열렸지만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간수장이 자살하려고 하는 그 현장을 나는 도망가지 않았으니 목숨을 보존하라고 이야기하고 그 밤에 그 간수장의 가정이 다 구원받는 은혜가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바울에게는 감사할 수 없는 육체의 가시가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해요. 그게 안질일 수도 있고 간질일 수도 있다고 해요. 눈병일 수도 있고 간질일 수도 있다고 전문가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결국 이것이 복음의 걸림돌이 될까봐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세 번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내 은혜가 내가 내게 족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골로새서 십이 장 칠 절 이하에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기, 떠나게 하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함을 주셨다면 그 약함은 불평의 약함이 아니라, 불평의 문제가 아니라 감사의 은혜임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